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소원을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고층 아파트 30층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자기 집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계단을 통해서 30층이지만 땀을 흘려가면서 힘들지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아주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뭐를 타고 가면 됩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선 쉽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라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살질 말고 계단으로 올라가려고 힘들여가면서 하지 말고, 그래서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라는 엘리베이터를 타고서 쉽게 저와 여러분들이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 조건이 어려운 조건은 아니에요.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합니다. 근데 문이 열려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뭐를 눌러야 돼요? 그렇죠. 버튼을 눌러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탔으면 내가 30층 가려면 뭐를 또 눌러야 돼요? 30층 버튼을 또 누르면 돼. 그러면 기계가 다 알아서 쭈르 해서 싹 30층까지 싹 올려줘요. 너무너무 쉽게 올라가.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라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와 여러분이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는데, 그러려면 영적인 버튼을 눌러야 돼요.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내가 한 시간을 엘리베이터 문 앞에서 딱 기다려 있어도 문이 열려지질 않아요. 그리고 내가 30층이라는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엉뚱한 10층 올라갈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누른 것들만 그런 데만 올라갈 뿐이지 내가 정작 원하는 30층까지는 올라가질 못해. 10시간을 기다려도 하루 종일 기다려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하나님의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한나에게는 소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남들처럼 자녀를 갖는 게 꿈이야. 특별히 아들을 낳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본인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애를 못 갖는 거야. 그러다가 이 여인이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하나님이라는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겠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라는 버튼을 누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막 기도를 합니다. 게다가 마지막 버튼을 또 누릅니다. 뭐냐면 서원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신다고 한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 마음이 싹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선 그가 원하는 소원이 싹 이루어지는 그에게 아들이 하나가 생깁니다. 그 아들 이름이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한나처럼 내 힘으로 노력을 해서 안 되는 경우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엘리베이터에 타려고 버튼을 누르면 저와 여러분들이 쉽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줄 믿습니다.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 시간에 소원대로 이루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의 문을 여는, 엘리베이터의 문을 여는 세 가지 버튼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세 가지 버튼을 같이 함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첫 번째 버튼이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릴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그 첫 번째 버튼이 37편 1절에 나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시편 37편 1절 말씀 우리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마음 문을 열려면은요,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 입술로 혹은 마음으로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불평불만을 싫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왜 환난을 당하고 왜 고난을 당하고 왜 어려움을 당합니까? 불평불만했을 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불평불만이에요. 근데 하나님 좋아하는 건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 감사, 감사, 감사. 우리 따라합시다. 내가 감사하는 삶을 살리라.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신약성경에 나옵니다. 이 사도 바울 선생이 길을 가고 있는데 귀신 들린 여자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불쌍해서 그 여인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을 내쫓아버렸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령하다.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라고 하고서 귀신을 쫓아내줬어요. 아, 귀신을 쫓아내주면 정신이 온전해졌으니까 칭찬을 받아야 될 것 아니에요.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을 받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기는커녕 완전히 정반대가 됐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그리고 채찍을 맞았습니다. 왜 귀신을 내쫓아줬느냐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이 여인은 여종이에요. 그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따로 있는데 그 여인 속에 귀신이 들어가니까 점을 치는 거야. 점을 치니까 그 주인이 돈을 받는 거야. 점을 쳐주고 그 종을 통해서, 귀신 들린 종을 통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절대로 점집 같은 데는 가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 속에 귀신이 들어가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가고 우리는 하나님 통해서 영광을 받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을 받아요. 그 축복은 영원한 축복이에요. 근데 귀신이 주는 것은 잠시 잠깐의 기쁨이지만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들을 망하게 만드는 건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고백합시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웬만한 사람들 같으면 하나님께 원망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귀신을 내쫓아줬는데, 내가 하나님을 일을 하는데 칭찬은커녕 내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매를 맞습니다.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난 두 번 다시 하나님 일을 하질 않겠습니다. 남을 도와주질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불평불만을 할 수가 있는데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절대로 그러지 않아. 행악자로 인하여서 불평불만을 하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을 것이다. 무슨 뜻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그 감옥 안에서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 찬양을 드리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엘리베이터 문이 활짝 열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끊어지고 감옥 안에서 쉽게 나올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길을 활짝 열어줘요. 그리고 이 소문이 사방으로 다 소문이 퍼지니까 사람들이 마음 문을 열기 시작해요. 더 유명한 사도 바울이 유명한 사도가 되는 역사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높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불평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저와 여러분들 삶을 살다 보면 불평할 거리가 왜 없겠어요? 사람을 통해서 아픔을 당하면 그 사람이 미워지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하고 또 세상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주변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막 그럴 겁니다. 그런데 내가 거기에 현혹당해서 불평불만하기 시작하면 자꾸만 하나님의 축복하고는 점점 점점 멀어져 가요. 그런데 오히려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만 하면 그러면 저주는 떠나가고 축복의 길만 활짝활짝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깜깜한 밤이 있습니다. 깜깜한 밤이 있는데 서서히 빛이 조금씩 조금씩 비치기 시작하면 몇 시간 뒤면, 1시간 뒤면, 30분 뒤면, 2시간 뒤면 온 세상이 환한 대낮으로 변해요.
처음에 저와 여러분들이 불평불만 속에서도 원망의 세상 속에서도 감사 감사를 해요. 그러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빛이 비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축복의 빛이. 그러다가 계속 감사 감사하다 보면 환한 축복의 빛이 환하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환하게 비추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고백합시다. 내가 감사하며 살리라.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문을 여는 버튼이 있는데 오늘 시편 37편 3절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3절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여기에는요, 두 번째 하나님 마음을 여는 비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땅에 머무는 동안, 땅에 머무는 동안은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동안, 이 땅에 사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예를 든다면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란 사람은 이곳에 가도 저곳에 가도 오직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려고 해요. 이건 하지 마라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예, 알겠습니다. 안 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것을 해라 그러면 그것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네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치라. 아멘. 하나님 명령한 대로 그대로. 자기의 생각이 왜 없겠어요? 근데 자기 생각을 죽이고 하나님 뜻에 맞춰서 신앙생활을 할 때 성실하게, 하나님 보실 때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마음문이 활짝 열려졌어요. 아브라함을요, 아브라함이 원하는 축복의 단계까지, 믿음의 조상의 단계까지 쭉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는 거야. 그 다음에 축복의 사람으로 엘리베이터가 쭉 올라가는 거야. 하나님이 그곳에다 딱 세워주시는 거야. 높은 위치까지. 저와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의 비결은요, 성경에 보니까 그가 무슨 기술에 능했다는 말이 없어요. 뭐에 아주 지식을, 너무너무 좋은 지식을 가져서 그 지식을 통해서 돈을 벌었다는 얘기도 없어요. 그저 아브라함이 한 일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고 하나님 신앙생활을 성실하게 한 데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의 길을 자꾸만 열어주는 거야. 축복의 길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대통령이 똑똑합니까? 참모진들이 더 똑똑합니까? 대그룹의 회장이 더 똑똑합니까? 대그룹의 비서실장이나 막 그런 사람들이 더 똑똑합니까? 여러분, 덜 똑똑해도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면은요, 더 똑똑한 사람들, 하버드 나온 사람들 10명도 거느릴 수 있는 높은 자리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성실로, 성실로, 성실하게 신앙생활할 때, 힘이 들 때에도 또 축복이 올 때에도 늘 항상 한 걸음으로, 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그를 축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다니엘도 어떻게 해서 축복받게 됩니까? 다니엘도요, 신앙생활이 참 성실했어요. 하나님께 서원을 했어요. 하나님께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 내가 하루에 3번씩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하루는 하나님께 기도했다가는 사자굴에 잡혀 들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서원한 것만큼은 어떻게 해서든지 지키려고 그가 사자굴에 들어갈 걸 뻔히 알면서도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문이 활짝 열려지는데 어떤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느냐면, 다니엘이 정치 생활을 행할 때에 왕은요 수도 없이 바뀌었어요. 왕이 한 사람만이 아니었어요. 왕이 계속해서 바뀌었어요. 바뀌는데도 다니엘의 국무총리 자리만큼은 바뀌질 않아. 하나님이 계속, 우리나라 대통령도요, 자기 임기 중에도 국무총리를 몇 번씩 갈 때도 있어요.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요, 국무총리 반드시 또 갈린단 말이에요. 근데 다니엘 때에는요, 왕이 여러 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국무총리 자리만큼은 다니엘은 계속해서 국무총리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우리 고백합시다. 우리 따라합니다. 성실한 사람에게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버튼에 대해서, 하나님 마음문이 열리는 세 번째 버튼에 대해서 같이 함께 생각합니다. 시편 37편 4절은 말씀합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시편 37편 4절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기쁘게 해드리라는 거야. 그리하면 그가 너의 마음의 소원을 너에게 이루어 주시리라.
어제 네 분이 와서 우리 저 화장실 뒤쪽에 화단이 있습니다. 그 화단에 여름이 되니까 막 풀이 막 우거집니다. 연산홍을 심어놨는데 연산홍보다 더 크게 풀이 더 높게 막 자랐어. 그러니까 네 분이 오셔서 아침 일찍 오셔서 그 풀을 뽑는 거야. 뽑는데 제가 그랬어요. 점심을 같이 먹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아유, 폭염주의보가 떨어졌는데 아이, 그만하시죠. 그러다가 몸 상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한 분 여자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가만히 있으면 뭐합니까? 하나님 산에 올라와서 이 잡초라도 뽑으면, 풀이라도 뽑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아닙니까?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풀 뽑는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제가 너무너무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 신앙생활 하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이 시간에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마태복음 15장 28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따라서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래요. 하나님은요, 어떨 때 마음이 기쁘시냐면 믿음 가진 사람 볼 때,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볼 때 하나님 마음이 기뻐. 그리고 큰 믿음 가진 사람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가나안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가나안 사람 이 여인에게는 딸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어요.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다는 얘기는 그 귀신이 얌전한 귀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막 흉악한 짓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어머니도 때릴 수도 있어. 막 가족 식구들도 막 행패를 부리고, 여자지만 그 속에 귀신이 들어가고 주변 사람들도 막 그렇고 막. 이 여인이, 이 가나안 여인이 믿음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의원들은 못 고치지만 예수님은 고칠 수가 있다. 내가 예수님을 찾아 나서야 되겠다. 내 딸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멀찌감치에서 보는 거야. 거기서 막 큰 소리로 외치는 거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내 딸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막 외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한번 보세요. 예수님은 들은 채도 하질 않는 거야. 이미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옆에 있던 제자들이 너무너무 시끄럽게 그 여인이 막 외치니까 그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저 여인이 저렇게 큰 소리로 막 부르짖는데 예수님 제발 좀 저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돌려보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no야. 이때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고, 아니야, 예수님은 내 믿음을 시험하는 거야. 분명히 예수님은 내 소원을 들어주실 거야. 그리고 예수님 앞에 가까이 다가와. 그리고선 거기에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습니다. 제발 좀 고쳐주십시오. 막 부르짖는 거야. 이때 예수님이 이때라도 오케이 하면 좋잖아요. 근데 예수님 no합니다. 뭐라고 no를 하냐면, 자녀에게 줄 떡을 취해서 어찌 개들에게 줄 수 있단 말이냐. 그러면서 여인을 개 취급을 하는 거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실망할 거야. 실망이 뭐예요? 실족하지. 세상에 저런 예수님이 어디 있어. 나를 개만도 못한 여인으로 취급을 하네. 세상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취급한다 할지라도 사랑의 예수님은 그럴수는 안 되는데 예수님이 저렇게 하시나? 실망을 할 수 있는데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는 거야. 뭐라고 하냐면, 아, 속으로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또 나를 시험하는구나. 내 믿음을 시험하는구나. 그러면서 예수님께 고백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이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사나이다. 부스러기 축복이라도 달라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따라합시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끝까지 예수님이 시험을 하는데도 끝까지 그 시험을 다 통과하는 큰 믿음을 가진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이 소원을 이루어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때 하나님 마음 문이 활짝 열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큰 믿음을 갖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신앙생활할 때 절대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고백합시다. 내가 큰 믿음을 가지리라. 우리 찬송가 250장.